어, 진짜? 뭐야, 왜 빵만 먹어?
일단 먹고 가지러 갈 거야.
샤.
보다. 맛있게 먹어.
네.
오, 이쁘다. 없어.
된장찌개 먹는 남자.
신라호텔을 조식으로 된장찌개 먹는 남자. 그치? <laughs> 튀김이랑
와, 전아.
와, 계란찜.
된장찌개 진짜 맛있다.
오빠는 이렇게. 오빠 이거 먹고 못생긴 표정 보여줘. 오빠. <laughs> 어, 오빠 한 번 더 보여줘.
했어. 안 해, 안 해.
많이 안 못생겼어. 오빠 눈 세모되잖아. 이렇게 세모.
안 해.
이렇게. 대박 좀. 붕붕.
왜 이렇게 조용해? 카페가 있긴 있어?
응. 사람도 없지.
어, 아, 참새 겁나 귀여워. 나 자꾸 따라오네.
참새가 오빠를 따라와?
응. 근데 갔어, 이제.
갔어? 오빠 여기 무슨 비자림 이런 데보다 훨씬 좋아.
와.
사진을 찍어봐야.
오, 여기 더 좋아, 소연아.
여기 더 좋아?
와, 나무 대박 커. 우와.
시원한 바람이 너무 좋아. 바람 막 불지도 않고. <laughs> 오빠 뭐해?
아, 그네 다.
재밌어?
재밌어.
<laughs> 여기 앉을까?
와, 여기, 여기 너무 좋은데?
여기 너무 좋다. 이쪽 여기 앉자. 우와.
와.
와. 저기는 뭐 어디야? 골프장이야?
골프장 같아요. 이야.
야.
사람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. 어, 여기 잘했는데?
응. 거기 자리 비었어? <laughs> 감독님 뭐 하세요?
감독님 지금
응.
오늘 스케줄 확인하고 있어.
스케줄? 식사 스케줄이야?
어, 저녁을 뭐 먹어야 될지.
어제 소화제 먹고 자더니만 또 먹는 거 생각하네.
뭐, 먹는 게 남는 거거든. 오늘 신라호텔 조식 된장찌개 최고로 맛있었어.
<laughs> 어, 다리털. 와, 고등어다. 오빠 오메기떡 좋아해?
어.
맛있겠다. 오빠 오메기떡이 어떤 거야?
이게 오메기떡 아니야?
야, 그럼 이거는 뭐야?
이게 이것도 다 오메기떡인데 무치는 종류에 따라 다른 거 같은데.
어,
너 뭐부터 먹을까?
나?
반반 나눠 먹을까 그냥?
어, 우리 이거 판 먹자. 먹어봐, 오빠.
어, 떨어질 거야. 오씨, 떨어질 것 같은데?
그거 받쳐서 먹어.
음.
맛있어?
응.
귀여워. 네, 네 개 할까?
어.
귀여운데? 어, 이건 귤도 있고, 근데 이게 도라르방 있어서 고민된다. 우와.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? 아.
아, 좋네.
어, 여기서부터 이렇게 파여 있어. 이렇게. 우와. 가보자.
아, 대박이다.
우와. 천천히 가세요.
네.
오. 여보. 응. <laughs> 열정남.
구이이.
구이, 갈치. 어, 무서워요. <laughs> 어.
손질 저희가 해드리니까 사진 찍고 벨 눌러주세요.
네. 네.
와.
먹어, 여보. 음. 음.
맛있지?
음.
대박 맛있어. <laughs> 여기가 어디죠?
여기 휴일로 카페예요.
휴일러.
아, 날씨만 좋았으면 밖에 앉았을 텐데.
어깨 자리? 오빠 여기가 무슨 바다야?
여기? <clears throat> 여기 어디?
<laughs>
<laughs> 여기? 몰라.
모르는 바다입니다. 음, 예쁜 마을이야.
짜잔, 이게 휴일로 라떼. 그리고 얘가 마당 라떼. 얘는 로투스 가루고 밑에는 녹차. 봐봐. <laughs> 먹어봐.
와.
밑에 거까지 먹었어?
아니?
그래? 크림만 먹으면 안 돼. 다시 먹어봐. 이렇게 후룩.
엄청나네.
크림 먹어서 그래. 훅 해가지고 훅. 밑에도. 밑에 못 먹었다, 그치?
응응.
먹었어? 맛있어?
맛있다. 바다 소리 좋네.
진짜.
와.
헬로가 안 보인다. 어, 나온다.
한 게임 치자.
어. 우와. <laughs> 나이스. <laughs>
아, 저 스트레스 간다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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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! 우!
이호준 화이팅! 오! <laughs> 스트라이크! <laughs> 완전 신났어. 볼링 백칠십 점! <laughs> 다리 벌려봐. 다리 앞으로. <laughs> 열심히 하네, 오빠. <laughs> 뭐해, 오빠?
동영상 찍어?
<laughs>
아, 빨리 하지 마. 아, 그만해.
알았어. 다시 서봐.
<laughs> 아, 동영상이잖아.
<laughs> 알았어.
아니. 네, 감사합니다.
봐봐.
<laughs>
아, 이렇게 해주네. <laughs> 숙소로 가자.